그 후 망상은 더 부풀어져서 가족도 몰살. 그 뒤는 뭐 잘 알고 계시겠죠? 그래, 당신 때문에 가자모리 선배가 죽었어. 착각하지 마요. 저 때문이 아니에요. 가나마, 가나야 때문이지. 당신이 약을 건네지 않았다면 그런 일은 없어. 그런 말을 하다간 끝이 안 나요. 그를 만나러 가지 말걸. 그가 미나세 씨를 만나지 않았으면 좋았을걸. 원인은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그러니 제게 뒤집어 씌우는 건 그만두시죠. 그가 망상에 빠져 있었다는 건 사실이니까요. 그는 하루카 씨의 애인을 죽인 뒤에 망상에 휘둘려지게 되었어요. 다행히 그 이후로는 저를 신경 쓰지 않게 됐죠. 덕분에 속이 시원하더라고요. 드디어 염원하던 자유를 얻은 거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그건 새로운 불안의 시작이었어요. 수사망이 좁혀올 수도 있다는 점을 걱정한 건가? 사나에는 힘없이 고개를 좌우로 저었다. 가나야는 약물에 의존하고 있었으니 어떤 말을 증언하든 걱정할 필요는 없었죠. 불안했던 건 그런 일이 아니에요. 제가 불안하게 느낀 건 이제 난 이 마을에서 고독하게 살아가며 누구에게도 필요 없어질지도 모른다는 생각이었죠. 이대로 간호사 자격을 딴다? 그럼 그 다음은 아무도 나를 축복해주지 않는다. 난 외롭다. 나를 정말 필요로 해주는 사람은 이제 없다라는 그 불안감은 가나야에게 협박당했던 시절부터 안고 있었던 문제예요. 나를 필요로 해주는 사람, 필요로 해주는 사람, 그리고 그때 전 깨달았죠. 나를 필요로 해주는 사람은 있다. 그것도 혼자가 아닌 많은 사람들. 당신이 근무하는 시설의 사람들? 물으면서도 나는 반신반의했다. 그럴 리가 없다는 걸 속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런 대답을 기대하고 있진 않다고 얼굴에 쓰여 있으시네요. 예를 들어 이 사람. 사나이는 손을 펼쳐 양동이를 가리켰다. 피투성이의 팔이 그녀의 손짓에 호응하여 나에게 인사를 하고 있는 듯하다. 이분들이 시체가 된 이유는 단 하나. 제가 손을 썼기 때문이에요. 저 없이 그들을 죽일 수는 없죠. 그리고 동시에 제가 행동하지 않으면 블라인드맨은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없고요. 대체 뭔 소리야? 블라인드맨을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 제 행동은 필요 불가결인 거예요. 제 살인으로 블라인드맨은 실존하는 거죠. 그런 사람들에게 필요로 여겨지고 있다. 그 성취감이 저를 살인으로 내몰았어요. 우연히 만나는 마을 사람들을 초대해 여기까지 살해, 여기서 살해했죠. 그런 감각 알 수 있겠죠? 모르고 알고 싶지도 않다. 자신의 허영심을 충족시키기 위해 살인을 하다니. 쾌락 살인을 하는 심정 따위 내가 알 바 아니다. 또 하나는 혼자가 아니라고 말했었잖아.
네, 그 또 하나라는 건 당신도 잘 알고 계신 그분. 소지로? 타케나가 선생님이 없는 지금 세키모토 교수라면 내게 흥미를 가질지도 모른다. 이해해줄지도 모른다. 왜냐하면 난 세키모토 교수가 만든 블라인드맨을 형상화하는 데 성공했으니까요. 그 이후에 나날은 바쁜 나날이었어요. 복지시설의 일을 하면서 기회를 노려 외부인들을 이곳에서 계속 처리하면서 블라인드맨에 몰입해 행동하는 나날. 그것만으로 도쿄에 있는 세키모토 교수가 눈치채지 못할지도 모른다. 그래서 몇 번씩이나 편지를 썼어요. 아버지와 같은 세키모토 교수에게 자식인 블라인드맨이 보낸다라는 느낌으로요. 잠깐, 그럼 당신이 세키모토를 이곳으로 부른 거야? 제게 있어선 뜻밖의 일이었어요. 조금이나 흥미를 가져줄 거라고 기대도 했지만 설마 일이 그렇게 될 줄이야. 하지만 그는 시마을 방문은 극비일터. 어떻게 하라는 거지? 부모의 마음은 자식들이 은근히 눈치채잖아요. 그의 자식의 성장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 존재가 실체화된 것을 말이죠. 그 덕에 무럭무럭 자라고 있다는 것을 그에게 알리고 싶었어요. 성장? 아빠, 나 할 수 있게 됐어. 부모에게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하는 아이 같다. 와타리는 간단했었죠. 거동이 불편했었거든요. 그 사람은 평소에 간병하던 때에도 그다지 민감한 반응을 보이지 않았어요. 자, 이 와타라라는 할머니, 할머니입니다. 할머니. 어, 어제 플레이분에서 그 뭐야 도로에 걸어다니던 그 할머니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쵸? 이런 것도 눈치가 빨랐죠. 산책입니다라고 속여 데리고 나왔지만 갑자기 겁을 먹지 뭐예요. 치매 증상도 있으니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꽤 날카롭더라고요. 계속 투덜투덜 쓸데없는 소리를 하길래 당황해서 두 눈을 찌르고 입안에 편지를 넣은 거예요. 그래요. 세키모토 교수의 설정대로. 그 뒤 직후에 나타난 비제이씨는 꽤 늠름해 보였어요. 칭찬을 받아도 전혀 기쁘지 않다. 하지만 이걸로 세키모토 교수에게 알려질 거라 생각하니 돌아가는 길은 정말 신났어요. 미나세 하루카는? 아, 그녀에겐 조금 고생을 했어요. 젊기도 했고 아무리 산길이라지만 큰 소리를 지르면 위험했으니까요. 그래서 수차례 때려 조용히 만든 후 만일을 위해 그녀의 속옷을 벗겨 목구멍 깊숙이 박아넣고 나머지 일을 했죠. 그게 제일 성취감이 컸어요. 왜인지 알아요? 네? 왜인지 아냐고요. 세키모토 교수에게 직접 보일 수 있었으니까요. 이렇게 기쁜 일은 또 없다고요. 탄차가 그녀를 보고 놀라는 모습을 전 숲속에서 가만히 보고 있었어요.
그때는 엄청나게 감정이 격양돼서 소리를 내지 않도록 하는 게 고작이었어요. 몇 번씩이나 가슴에 손을 올려 진정시켰죠. 아직 해야 할 일들이 남아있었으니까. 운전수가 남아있어서. 그래, 맞아요. 하루카에 비하면 그건 좀 실망이었어요. 눈을 찌를 여유가 없었으니까요. 뭐 운 좋게라도 차가 절벽 아래로 떨어진 건 행운이었지만. 때문에 구로다 과장, 내 상사도 죽었어. 아, 그래요? 하지만 뭐 상관없잖아요. 곧 그들의 곁으로 갈 테니까 외롭진 않을 거예요. 우리가 세키모토를 이송할 거란 건 어떻게 알았어? 간단했어요. 매일 관찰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녀는 완전히 미쳐있다. 살인에 대한 양심의 가책 따윈 그녀의 마음속에 조금도 남아있지 않다. 이상이에요. 당신이 알고 싶어한 사건의 전말은 모두 얘기했어요. 자, 어쨌든 모든, 어, 모든 궁금증을 다 풀었네요. 이제 당신 차례예요. 내가 생각한 서투른 지연 방법은 이제 끝나버렸다. 각오 됐어요? 되어 있지 않으시겠죠. 죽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하지만 저도 그 편이 나요. 블라인드맨의 존재를 믿는 사람들을 위해 희생해주세요. 공포와 고통 속에서 울고불며 목숨 구걸을 해보세요. 네? 부탁이야. 날 죽이지 마. 머릿속이 하얗게 될 것만 같다. 하지만 혼란에 빠진 모습을 보여줘서는 안 된다. 그녀는 내가 추하게 발버둥 치는 모습을 보고 싶어 했으니 내가 당황하면 할수록 기뻐하면서 내 몸을 토막낼 것이다. 어째서 그렇게 침착하게 있는 거죠? 마치 아직 기회가 있다는 것처럼. 아, 다시 라이어즈 하트. 아, 마지막 선택인가? 기분을 맞춰줘야지. 기회 따윈 없어. 그런 게 있을 리 없지. 이 자리를 벗어날 방법은 전혀 떠오르지 않는다. 내가 솔직하게 인정하니 사나이는 만연의 미소를 지었다. 그래요. 그렇겠죠. 실은 울면서 목숨을 구걸하고 싶어. 하지만 그럼 당신이 원하는 대로잖아. 쓸데없는 당신을 만족시키고 싶진 않아. 잘 알고 있네요. 역시 그대로 좀 더 울어줬으면 좋겠는데. 바람은 확실하다. 날 죽이는 것. 절망의 표정을 만끽하고 싶다. 조금이라도 시간을 벌 방법은 의연한 자세를 취하는 것. 시간을 벌어라? 궁금한 게 있어. 날 죽인 뒤에도 이런 일을 계속 호소하는 건 이제 와서 쓸데없는 일은 그만둬주세요. 계속 몸부림치면 더 아프게 할 테니까. 어, 그래요. 됐어요. 착한 아이네. 음, 목숨을 구걸해봐요.
난 확신했다. 기쁘게 하려면 죽고 싶지 않다며 그녀에게 매달려야 된다. 아마 그녀는 그 꿀사나운 모습을 만끽한 후 무자비하게 범행을 저지르겠지. 고민했다. 살아남을 최선책은 사나이의 감정을 제어하면서 시간을 벌고 기회를 노리는 것이다. 감정을 아 그냥 냅두는 게 낫지 않냐 이럴 땐? 이것만큼은 알고 싶어. 날 죽인 다음 어떻게 처리할 거지? 좋은 질문이에요. 궁금해서 견딜 수 없는 그런 절망적인 질문은 짜릿하네요. 슬슬 오싹해지셨어요? 멋져요. 이제서야 서로를 이해했다는 것이 실감나네요. 대답을 고르지 못한 나를 보며 공포에 떨고 있다고 생각한 듯하다. 이 상황에선 침묵도 나쁘지 않는 것 같다. 오, 나이스 샷. 정, 경찰을 얕보지 마. 완벽한 증거인멸을 시도한 듯한데 우리 반드시 당신을 찾고 말 거야. 또 멋대로 지껄이시네요. 역시 혀를 자르는 편이 좋으려나? 시끄러운 설교 같은 건 필요 없어요. 아, 가만히 있어야지, 씨발. 아, 미안합니다. 떠드니까 혀 자른대. 미친, 가만히 있어야지. 조금만 겁을 주면 바로 침묵이시네. 귀엽네요. 내 침묵에 만족스러운 듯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왠지 모르게 그녀의 표정이 온화하게 바뀐 것처럼 느껴졌다. Nice nice nice. 부탁이니 들어줘. 살인을 반복하는 데 무슨 의미가 있어. 대체 몇 명을 죽여야 직성이 풀리겠어. 그런 건 생각해본 적 없어요. 아마 의미 같은 건 없는 것 같아요. 이미 습관처럼 몸에 배었으니까. 아, 다 이상한 대답뿐이야. 제가 뭔가 이상한 말이라도 했어요? 침묵하시네. 무서워서 말이 안 나오쇼? 즐거운 듯 웃었다. 내 침묵이 상당히 기뻤던 모양이다. 침묵을 한다고 이 상태, 아, 이제 대답해야겠다. 제발 죽이지 말아줘. 난 죽고 싶지 않아. 하하하하하. 그거예요. 그런 목숨 구걸을 기다렸어요. 안심해요. 기대를 저버리진 않을 테니까요. 더 이상 이런 거 싫어. 어째서 이렇게 된 거야. 내가 당신한테 뭐 했는데. 아무것도요. 딱히 당신이 미워서 죽이는 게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요. 물론 내 격양은 연기였다. 그녀의 반응을 살펴서 타개책을 찾기 위한 것에 불과했다. 아, 발연기? 그럼 왜? 분명 당신은 이해하지 못하겠지만 제가 탐구하는 진실에 도달하기 위해서려나? 무슨 뜻인지 알 수 없다. 그녀는 단순한 쾌락살인에 빠져있는 게 아닌 건가? 진실 탐구라니 뭔 개소리지?
당신에게 살인은 무슨 의미야? 지금까지 얘기를 듣긴 한 거예요? 어... 아, 뭔가 더 있는 것 같아서 그래, 이 새끼야. 블라인드맨을 믿는 자들을 위해 살인을 한다. 뭔가 더 있는 것 같아. 뜬구름 잡는 철학적인 얘기는 싫어요. 그것보다 어떤 부위를 토막낼게 생각... 아, 이런 미친. 조금이라도 마음의 응어리를 풀지 않으면 죽어도 죽는 게 아니야. 이대로 죽을 순 없어. 안심해요. 죽으면 단지 끝이야. 실제로 수많은 사람을 죽였지만 한 명도 복수하러 오지 않았어요. 사나이는 그렇게 말하며 싱긋 웃었다. 감정에 호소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 미친. 그는 이상적인 판단이 가능한 상태가 아니다. 얘 어떻게 해야 되냐? 마지막, 이걸로 마지막이야. 묻고 싶은 게 있어. 다음에도 살인을 계속할 거야? 끈질긴 사람은 싫다고요. 그런 건 물어봐서 어쩔 건데요. 어, 어, 궁금해서 그런다 이 새끼야. 호기심이야. 안 되는 건가? 이상한 사람이네. 이런 상황에서 호기심이라니. 하지만 그런 점 나쁘지 않군요. 그럼 좀 가르쳐줘. 싫어요. 왜 제가 당신의 말을 들어야 하죠? 자, 그럼. 그녀는 가볍게 미소를 지으며 일어선 뒤 나를 깔보듯 바라봤다. 슬슬 괜찮겠죠? 당신과 얘기를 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당신이라면 저를 위해 멋진 시체가 될 거예요. 그런 확신이 들어요. 마음대로 생각해. 내 기분이 어떤지 말해줄까? 물론이에요. 당신이 제멋대로 갖다 붙인 이유 때문에 죽는 건 딱 질색이야. 내 몸은 당신의 장난감이 되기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야. 하고 싶은 말을 말했다. 어차피 죽을 거다. 이제 와서 그녀의 비위를 맞춰봤자 소용없다. 그녀를 노려봤다. 그러자 그녀는 입꼬리를 올린 채 만연의 미소를 지었다. 좋아요. 아주 좋아. 오싹거리네요. 늠름한 비제이씨를 죽이는 건 행복한 사람이에요. 좀 더 신경을 써드려야겠어요. 나이스 샷. 딩동댕. 허리지만 땅이요. 쓸 일이 있나 근데? 몸부림은 이제 여기까지다. 난 이제 그녀의 욕망에 향하는 대로 난도질당해 죽을 것이다. 수많은 살인을 해왔기 때문에 능숙할 것이다. 죽이는 방법도 고통을 주는 방법도 잘할 것이다. 내장은 그대로 남긴 뒤 가죽만을 벗기고 호흡기와 순환기만 남겨둔 채 창자와 위, 양팔을 잘라내버릴지도 모른다. 뭐 이렇게 쓸데없이 자세하게 생각을 해? 그동안 했던 것처럼 잔혹하게 눈과 귀, 그리고 뇌의 통각만 남긴 채 신체의 중요기관을 잘라낼 것이다. 한없이 우울해진다. 하지만 이 지옥에서 탈출할 방법은 없다. 나도 포기, 포기한 것인지 이젠 떨리지도 않는다. 이제 아무래도 상관이 없어. 빨리 죽여. 네, 하지만 여기까지 수고해 주셨으니 특별히.
블라인드맨 스타일로 죽여드리죠. 양론을 가능한 한 깊이 골수까지 꿰뚫도록 힘낼게요. 대단하네, 이 새끼. 당연하죠. 직접 보여줄 기회니까. 뭐? 소지로 옆에 있는 거야 지금? 어서 오세요. 그녀는 기쁜 듯 자리에서 일어나 현관까지 달려갔다. 나이스 타이밍. 다행이야. 마침 지금 시작하려고 했어요. 들어오세요. 가장 관람하기 좋은 곳에 앉아요. 묵직한 발소리가 천천히 내가 있는 곳으로 다가온다. 난 그녀가 데려온 인물을 보고 눈이 휘둥그레졌다. 소지로겠지. 그래. 어, 몸 상태는 어떤가? 소지로! 이제 삶마저 내려놓은 내 속에서 마그마처럼 분노가 끓어올랐다. 어디까지 알고 있지? 전부요. 제가 옥중에 당신에게 편지를 쓴 일도 얘기했어요. 자넨 아마 오해를 하고 있을지도 모르겠군. 그 물어뜯을 듯한 표정을 보니 걱정이야. 날 여태까지 이용한 거야? 글쎄, 하지만 이제 와서는 아무래도 좋을 일이지 않나. 좋은 표정이에요, 비제이씨. 마지막으로 준비한 선물을 본다면 분명 그러실 거라 생각했어요. 이제 저도 죽이는 보람이 있겠네요. 세키모토 소지로, 경찰이 반드시 널 잡을 거야. 사람은 반드시 언젠가 죽는다네. 이전 사건에서 내 목숨은 국가가 쥐고 있었지. 이제 와서 그런 위협은 내게 의미가 없네. 게다가 이 상황은 내 학문학, 학문적 호기심을 극한까지 자극해주고 있어. 마키무라 사나에는 매우 흥미로운 샘플이지. 이론에 불과한 내 가설에 피와 살을 붙였어. 세키모토 교수님! 그녀는 넋을 잃은 채 세키모토를 바라보고 있었다. 기회가 있다면 자네의 행동을 자세히 연구해 옥중에서 논문을 발표하고 싶군. 마키무라 사나에는 눈에 눈물을 머금고 있었다. 이게 바로 그녀가 말했던 누군가에게 필요해지고 싶다는 그런 건가 보다. 상식을 벗어난 상황에 머리가 돌아버릴 것 같다. 난 운이 좋아. 재판 중 이 씨마을의 사건을 알 수 있었으니까. 그리고 그 결말까지 니도 가까이서 볼 수 있고. 이대로 두 사람의 욕망의 희생양이 되긴 싫다. 이래서는 내 존재는 두 사람을 만족시킬 먹이일 뿐이다. 두 사람의 잔혹한 마음을 채우기 위해 처참하게 살해당한다는 건 도저히 용납이 안 된다. 자, 마키무라, 내게 보여주게. 블라인드맨의 활약을. 네? 아, 미친, 가위 갖고 찌르나 이제? 다시 가위를 손에 들었다. 한 걸음, 두 걸음, 환희의 표정으로 내게 다가왔다.
시력을 빼앗겨도 당신의 얼굴을 잊지 않겠어. 사후세계가 있다면 지옥의 용광로 안에서 당신들이 고통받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겠어. 닥쳐요. 전 지금 제일 큰 무대에 서 있다고요. 당신은 그 더러운 말에 방해받고 싶지 않아요. 으악! 그녀는 내 턱을 강한 힘으로 잡았다. 그리고 억지로 내 목을 위로 향하게 했다. 흥분으로 절정에 도달한 그녀의 얼굴. 그 뒤에선 차가운 시선을 쏟고 있는 세키모토 소지로. 엄청난 피의 흔적이 있는 천장. 그것이 내 시야의 전부였다. 그리고 아마 내 인생 마지막 기억일 테지. 그녀는 천천히 큰 가위를 내 눈앞에 들이댔다. 이날을 위해 정성껏 손질해 둔 건지 양 날의 안쪽은 은색으로 날카롭게 빛나고 있었다. 그럼 절 위해 죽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뭐야, 찔린 거야? 어? 뭐야? 어? 뭐야, 소지로? 뭔데? 세키모토 소지로에게 공격당한 채 바닥에 쓰러졌다. 믿을 수 없단 표정이다. 어떻게든 가슴에 꽂힌 칼날을 뽑으려고 몸부림쳤지만 그는 난폭하게 그녀의 손을 밟았다. 야, 소지로가 얘 잡기 위해서 발연기한 거 아니야? 접시가 깨지는 듯한 생생한 비명. 세키모토는 그녀의 손가락을 가차없이 바라뭉갰다. 밟아뭉갰다. 교수님! 심장을 찔렸기 때문에 그녀의 몸에선 피가 콸콸 흘러나왔다. 어떻게든 살아남으려 몸부림을 치고 있다. 그 무의미한 행동은 피웅덩이 속에서 끈질기게 소리를 내고 있다. 괴롭나 마키무라 사나에. 사 살려. 편안해지고 싶나 마키무라 사나에. 그의 조용한 물음은 그녀의 귀에 들어가지도 않는 듯하다. 미안하지만 나름대로 꽤 온정을 베풀었다고 생각하네. 자네에게 살해당한 피해자들은 더 심했잖나. 이대로 처참하고 끔찍하게 살의와 더러움으로 가득 찬 이 방에서 혼자 죽어주게. 마키무라 사나에. 그게 자네에게 희생된 희생자들의 최소한의 위로일 테지. 교, 교수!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매달리는 듯 보였다. 그에 호응한 것인지 그는 천천히 그녀의 귀에 입을 가까이 댔다. 자, 마키무라. 내게 블라인드맨의 마지막 순간을 보여주게. 자네가 필요한 순간이야.
그는 심장에 꽂은 칼을 뽑아 그녀의 경동맥에 망설임 없이 꽂았다. 가슴과 목에서 분수처럼 선혈이 솟아올랐지만 그것도 잠시 마키무라 사나에는 움직이지 못하게 되었다. 그녀의 마지막 표정은 왠지 황홀해 보였다. 아, 끝났어. 괜찮나? 그는 힘없이 주저앉았다. 유치소 생활이 길어서 운동을 많이 못했더니 지치는군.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 채 그를 쳐다봤다. 당신 처음부터 이걸 노린 거예요? 내가 정말로 원하는 건 책임을 지는 일이라네. 아, 자기가 만들어낸 일이니까 책임? 그답지 않게 희한한 감정이 느껴진다. 세키모토는 조용하면서도 묵직한 어조로 중얼거렸다. 내가 저지른 살인도 블라인드맨에 이끌린 학생을 말리려다 우발적으로 일어난 일이었네. 아, 이 마을의 창극도 마찬가지야. 내 머리에서 나온 어처구니없는 학문학, 학문적 탐구심이 많은 사람들의 희생을 초래했어. 그래서 난 책임을 지는 것에 내 인생을 걸자고 결심했네. 이제 더 이상의 희생은 사절이야. 하지만 이걸로 내가 할 수 있는 책임은 다한 건지도 모르겠군. 그 뒤 S현경 C마을에 설치된 시몬부서 특락과 정신명칭 특수경락관 해산되었다. 이유는 간단했다. 인원이 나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이다. 외부적으로는 시험 운영 결과 기대했던 효과를 거두지 못했다는 것이 이유였다. 블라인드맨 사건의 결과 어떤 공문을 뒤져봐도 많은 희생자가 나왔다는 것은 기재되어 있지 않았다. 비록 지방 변두리에 위치한 작은 말단 부서일지라도 한 사건에서 두 명이나 순직했다는 것이 알려지면 못해도 현경 본부장의 모가지가 날아가 버릴 것이다. 때문에 유일한 생존자인 나, 나메는 이례적인 승진과 동시에 함구령을 받아 현재는 지역과에서 근무하고 있다. 지역과의 매일은 지루하기 짝이 없다. 물론 그 숨막힐 듯한 생명의 위협을 다시 만나고 싶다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지역 순찰을 할 때 운전만 조심한다면 그처럼 끔찍한 경험은 두 번 다시 없을 거라는 것이 분명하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면회 시간을 엄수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그 뒤 전말을 알려주어야만 했다. 하지만 그다지 드라마틱한 일은 없다.
그 뒤 그 세키모토 소지로의 연락을 받고 달려온 수사 일과에게 구출된 난 병원에 긴급 입원하게 되었다. 병원에 실려갈 무렵에 의지를, 의식을 잃었기 때문에 내겐 실감이 없었지만 마키무라의 범행 도구들은 너무나도 비위생적이었다. 물론 내 몸을 찔렀던 바늘도 예외는 아니었기에 나중에 듣기론 파상풍의 위험이 있었다고 했다. 며칠 동안 의식을 회복할 수 없었다. 그리고 다시 깨어났을 땐 모든 것이 끝나 있었다. 차와 함께 절벽 아래로 떨어진 구로다 과장, 가나야 히로무에 의해 죽은 가자모리 선배, 억울하게 희생된 와타리나 타케나가, 물론 처음 발견된 타무라, 모든 장례식이 끝나 있었다. 난 어느 누구의 장례식에도 참석하지 못한 것이다. 동시에 내 위기를 구해준 세키모토 소지로도 도쿄 구치소로 되돌아갔다. 송환 당시 예기치 않은 문제가 있어 엄중한 극비체제 아래 후송되었다고 들었다. 말하자면 경찰의 위신을 걸고 그가 입원한 도내병원에서 철판을 깔고 끌고 나온 것이다. 이 일을 알고 있는 건 경찰 내에서도 극소수였다. 여기서 기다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 휴가를 낸 것은 면회를 위해서다. 그와 이런 휴식을, 이런 식으로 헤어지는 건 개운치 않다. 지금 이 타이밍에 면회를 하지 않으면 이제 만날 수 없다는 걸 알았기에 난 면회실 중앙의 통유리 앞에 설치된 의자에 앉아 그를 가만히 기다렸다. 정말 자네인가? 오랜만이군. 난 일어나 인사를 했다. 자네의 이름을 들었을 땐 설마 했다네. 공식적으로 방문이 불가한 경찰 관계자라 생각했거든. 전에 누가 제 이름으로 찾아오기라도 했나 봐요. 그는 미소만 지은 채 말을 하지 않았다. 그런 이야기나 할 시간은 없지 않나. 무슨 일인가 갑자기. 어, 호룰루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판결이 나왔다고 들었어요. 수감되면 이제 당신의 행방을 쫓는 건 어려울 테니까요. 아, 그런가. 그렇군. 나도 이송 날짜는 듣지 못했네. 내일일 수도 있고 한 달이 걸릴 수도 있겠지. 다시 묵비권을 행사하기 시작하셨다고? 아, 뭐 그렇지. 어째선가요? 사정을 얘기한다면 조금이라도 감형을 받을 수 있었을지도 몰랐을 텐데. 게다가 저를 구해준 것도 조금은 감형에 도움이 되었을 텐데. 그 이유가 궁금해요. 그 시마을에 나는 없었네. 공식적으로는 그렇게 되어 있지. 물론 자네 위험했던 순간에도 난 없었네. 그렇지 않으면 경찰이나 검찰, 사법제도 전체가 소란에 휘말릴 테니까. 흔히 말하는 그들의 사정이라네. 자네도 조직에 있는 인간이니 잘 알잖나. 하하, 이런 개같은 이유라니. 하지만 실제로 당신은 절 구해줬잖아요. 그 은혜도 갚을 수 없게 된다고요.
난 그 사건의 대단한 인물이 아니네. 그저 죄수야. 무지, 무기징역은 피했대요. 자네가 속상할 일도 아니야. 그리고 마지막에 자네에게 말했잖아. 난 책임을 지는 것에 인생을 바치기로 결정했다고. 그는 온화한 눈빛으로 나를 바라봤다. 모든 것을 혼자서 짊어지려 하고 있는 것이다. 그 결정은 절대로 바뀌지 않을 것이라는 걸 느꼈다. 세키모토 소제루 씨. 새삼스레 경칭인가. 그만두게. 정말 감사했습니다. 어? 아, 그래 그래. 난 다시 예를 갖추었다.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일이었다. 곤란한 일이 생기면 연락주세요. 그래요. 괜찮다면 사식을 뭔가 원하는 건 없나요? 원고 용지를 부탁하네. 지금 논문을 정리하고 있거든. 도시괴담, 블라인드맨의 출현과 변천, 인터넷 시대의 전파 메커니즘이라는 테마야. 그리고 혹시 가능하다면 면회를 왔던 모든 관리에게 부탁하고 있네만 이곳 도쿄구치소에 압력을 넣어주게. 압력이요? 그래. 도시괴담, 죽지 않는 사형수의 진위, 혹은 그 소문을 모르는지 인터뷰에 응해달라고 말이야. 그건 말단인 제게 어려운 일이에요. 죄송합니다. 그렇군. 알고 있네. 말해봤을 뿐이야. 하지만 난 포기하지 않을 걸세. 교도관에게 매달려서라도 실현시키고 말겠어. 그는 그렇게 말하며 미소를 지었다. 그 표정은 지금까지 본 그의 표정 중 가장 밝은 미소였다. 신 하야리가미. 자, 이렇게 해서 블라인드맨 스토리는 끝나는 것 같습니다. 그쵸? A! 아, S 못 받았네? 중간에 하나 못했나 보다. 뭔가 빠쳤나 보다. 뭔가 하나 애매했나 봅니다. 자, 결국엔 그래도 A 랭크는 받았네요. 타이틀 화면에서 엑스트라를 선택할 수 있게 되었다. 어, 악령 재물 판테 픽션을 플레이할 수 있게 되었다. 특정 부분에서 선택지가 추가됐다. 라네요. 클리어.